자, 이제 강남 부동산 우리 구체적인 핵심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 추이 이천사 년부터 어떻게 움직이는가? 대체적으로 올라다가 조금이 떨어졌다. 리먼 사태 이후에 전세 또 아파트 가격도 똑같은 게 이 금융위기 이후에 올라가다가 좀 떨어졌다가 지금 미세하게 떨어지고 있다. 이런 정도고요. 자, 요거를 표를 다 설명을 해놨고, 이제 중요한 통계는 그게 아니죠. 전세 가격 통계도 마찬가지고요. 건물 거래량 통계 연도별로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연도별로 다 해놨습니다. 토지 가격 통계도 마찬가지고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매매 가격 통계도 마찬가지고요. 거래량, 주택. 우리가 보는 건 이제 이게 아니고요. 핵심을 봐야 될 게 통계 분석이 아니라 시장 변화 분석이죠. 자, 보겠습니다. 이천칠 년도 가격 실거래가 국토해양부에 신고된 가격입니다. 실거래가하고 이천십이 년도 실거래가를 갖고 통계를 비교하니까 여기 전체 이십 개 단지입니다. 강남의 모든 동에 이십 개 단지에 파란색은 전부 다 떨어진 지역입니다. 삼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근데 빨간색 있는 지역, 이 지역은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오른 아파트 단지입니다. 요 실거래가 통계. 자, 그러면 이거 갖고 비교 분석을 해보게 되니까요. 자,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요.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요. 어, 표본조사를 통해서 강남구 이십 개 단지를 갖고 실거래가 평균 하락률을 계산해 보니까 재건축 아파트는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고요. 주상복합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졌고, 그 외 일반 아파트 지은 지 십 년 차 전후된 것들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재건축 아파트가 제일 많이 떨어졌는데 그 이유는 작년 일월 달에 박원순 씨가 재건축 재개발 일몰 폐지해버리겠다고 이 폭탄 던지는 바람에 이때부터 떨어진 거예요. 만약 이게 없었으면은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 삼십, 삼십오 퍼센트 안 떨어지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 떨어지고 스톱 안 떨어졌을 텐데 박원순 씨 효과였습니다. 떨어진 거는. 자, 이제부터 결론입니다. 여태까지는 서론이었고, 그럼 강남구 현재 주택 적정 가격은 얼마인가? 그걸 알아야 거품이 있나 없나 앞으로 오를지 안 오를지 알 수 있습니다. 그걸 피아이알로 계산을 합니다. Price to Income Ratio. 피아이알은 연간 가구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수입니다. 몇 배냐 하는 걸로 해가지고 주택가격을 연간 소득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배수로 갖고 다른 나라하고 각 국가 주택가격을 비교하는 경제 지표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가격을 국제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반, 집값 반토막이 나 있는 도쿄와 비교해 보게 되면요. 도쿄의 이천칠 년도 가격으로요. 이천칠 년도 가격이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도에 금융위기가 더 떨어졌으니까 이게 더 높은 가격이에요. 그러다가 이게 작년에 이천십이 년 하반기부터 도쿄 집값 지금 올, 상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강남 집값 어떻게 될까? 이천이십 년 서울 강남 집값을 계산을 하게 되면요. 이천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 년에 피피피 국민소득이 삼만 천에서 사만 칠천으로 사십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통화량과 실질 국민소득이 전국 평균으로 요걸 그대로 강남 아파트에 현재 이천팔백팔십사만 원에 대입하게 되게 되면은 사천이백팔십이만 원 나옵니다. 사천이백팔십이만 원 평당. 그런데 요거는 전국 평균을 적용했으니까 실제로는 요거보다 오십 퍼센트 더 나와가지고 한 오천오백에서 육천이 나올 겁니다. 근데 책에서는 적게 써놨다가 나중에 맞게 되면 더 기분 좋잖아요. 그죠? 아니 육천 써놨다가 오천오백 되게 되면은 틀렸다고 하니까 전국 평균을 적용하는 겁니다. 사천이백팔십이만 원. 약 오십 퍼센트 더 증가합니다. 오십 퍼센트 증가하더라도 이천이십 년에 강남 집값은 그때 우리가 사만 칠천이죠. 이천이십 년에 피피피. 홍콩은 지금 현재가 사만 구천이니까 홍콩하고 똑같은 수준이 되죠. 이천이십 년에. 되더라도 홍콩의 이천십이 년, 십일 년도 집값의 팔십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천이백팔십이만 원 가더라도. 그 다음에 그러면 팔십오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지금 칠억 오천 정도 하는 게 이천이십 년은 전국 평균으로 봤을 때 십일억 이백구십사만 원 가니까 실제로는 삼, 사억 더 붙어갖고 십삼, 사억 갈 겁니다. 실제로는. 그 다음에 그럼 이천삼십 년하고 이천오십 년은 어떻게 되느냐? 똑같이 피피피 국민소득이 전망치가 나와 있거든요. 오이시디하고 그 아시아개발은행에서 그게 이천삼십 년은 오만 육천 달러, 이천오십 년 구만, 구만 팔백 달러입니다. 증가율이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육 퍼센트 더 증가하니까 이천팔백만 원에 칠십육 퍼센트 증가율을 곱하게 되면은 평당 오천팔십육만 원 갈 거고요. 전국 평균으로. 그러면 지금 팔십오 제곱미터짜리 아파트가 이천삼십 년에는 십삼억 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요거보다 좀 더 높을 거고요. 그 다음 이천오십 년까지는 백팔십육 퍼센트가 순증가합니다. 그거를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 지금 이천팔백만 원이 팔천이백사십팔만 원 됩니다. 그러면 이천오십 년에 삼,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 평균 가격이 이십일억 이천만 원 나오는데 실제 요 가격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십억 더 돼갖고 삼십억 좀 될 겁니다. 왜? 이건 전국 평균을 적용한 거지 강남이 전국 평균은 아니니까요. 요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왜? 국민소득하고 경제성장률하고 엠투하고는 그대로 아파트 가격으로 일치해서 딱 그대로 갑니다. 오 년, 십 년 단위로. 증가율 그대로 갑니다. 그 다음에 주택의 임대가격은 어떻게 되는가 보게 되면요. 제가 미리 계산을 해놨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에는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짜리가 보증금 이억 이천에 월세 삼백육십팔만 원. 이천삼십 년에는 보증금이 이억 육천으로 사천만 원 올라가는 대신에 월세는 조금 떨어져요. 금리가 낮아지니까 삼백육십팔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이천오십 년에는 보증금이 사억 이천사백만 원, 월세가 사백이십오만 원 됩니다. 그럼 내 집 안 갖고 있게 되게 되면은 이거 월세 내고 살아야 돼요. 그 다음에 전세제도 뭐 언제까지 존속될 수 있을까 보시고요. 내 집, 무주택자 내 집 마련해야 되냐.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강남구에서 팔십오 제곱미터짜리 보증금 이억 이천에 월세 삼백육십팔만 원 되고요. 관악구 보증금 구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 됩니다. 그러면 이 돈 내고 살든지 집 사든지를 본인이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돈 내고는, 이 돈을 월세 내고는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소득이 이만큼 안 되니까. 무주택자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대출받지 않고 지금 있는 전세금으로 열 평짜리 다세대라도 사야, 살아야 됩니다. 열 평짜리 다세대. 삼십 평짜리 아파트 전세 살지 말고, 안 그러다가 이제는 뒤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결론은 내 집이 없으면 월세로 망합니다. 이제부터는.